大家好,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 찡찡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요 더 이상 두렵지 않다 편입니다. 네, 바로 성어. 성어의 feel 좀 받으실 때 연이어 배워볼까 합니다. 아마 내일까지도 배울 건데요. 자, 그래서 오늘 성어는 자연재해의 무서움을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자, 한번 발음해 볼게요. 水火无情,水火无情. 자, 한자 그대로 보면은 물과 불이 무정하다, 무섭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쵸? 생각해보면 사실 물하고 불만큼 무서운 건 또 없는 것 같아요. 자, 한번 대화 한번 보실게요. 자, A 얘기합니다. 最近火灾不断啊. B, 水火无情啊。得更加小心才行. 자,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A, 最近, 그쵸? 최근, 요즘에 火灾 하면 여러분 화재입니다. 그쵸? 不断啊, 断 하면 끊다란 뜻인데요. 그래서 不断, 그래서 끊이질 않네, 자주 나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랬더니 B가 水火无情啊, 고급지게 날려줍니다. 그쵸? 물과 불이 제일 무섭다잖아. 하면서 得更加小心才行. 자, 여러분 得 끝에 있는 才行 같이 붙여서요. 뭐뭐 해야만 해, 뭐뭐 해야 해 라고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更加 더욱이 小心 조심하다. 그래서 더 조심해야 해 라고 얘기하네요. 그쵸? 得更加小心才行. 그쵸, 여러분 아무래도 자연이 분명 위대하지만 무섭고 두려운 존재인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우리 생활하고 가장 밀접한 불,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또 마무리 지어야겠죠? 편안하게 눈 감아주시고 입은 활짝활짝 열어주시고요. 가겠습니다. 자, 물과 불은 무정하다. 그래서 물과 불이 무섭다라는 뜻이죠. 그런 성어 水火无情,水火无情. 好, 요즘 들어서 그쵸? 자주 불이 났다. 불이 끊이질 않네. 最近火灾不断啊. 물과 불이 제일 무섭다잖아. 水火无情啊. 그쵸? 더욱 조심해야 해요. 得更加小心才行. 好. 자, 여러분 어떻게 3분 동안 잘 집중하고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혹시 오늘 내가 부족했다면 통 크게 3분 더 투자하셔서 다시 보기로 확인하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 또 새로운 단어, 재밌는 단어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明天见!